신의 건축가이자 위대한 천재 건축가 안토니 가우디. 그의 최대 역작은 성가족 대성당이라 불리우는 사그라다 파밀리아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수난, 부활을 표현한 수많은 조각들을 성당 외벽에 디테일하게 장식하여 돌로 만든 성경 혹은 성서라 불리우며 무맹자가 많았던 당시 활자가 아닌 살아있는 듯한 사실적 조각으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성령과 삼위일체를 상징하는 사이프러스 나무, 붉은 십자가와 흰 비둘기들, 예수님의 이니셜 JHS와 예수님의 상징 펠리컨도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43년간 반평생 이상을 성당 건축에 혼신의 힘을 기울이며 불의의 전차사고로 운명을 다하신 이후 그의 정신을 이은 후대들에 의해 아직도 계속되는 성가족 대성당의 건축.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시는 마지막 장면까지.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모습 그대로 영어 이니셜 S자의 모습으로 마지막 순간을 표현했습니다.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 후 승천하시는 예수님. 그에 대한 가우디의 마음이 이 성당에 녹아 있습니다.